무릎을 끌고 안고, 그렇지. 오른쪽 손 잡아주고 먼저 여기에서 겨드랑이 끌어내리고 그리고 목을 길게. 그렇지. 복부 준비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shoulder rest 가까운 발이 shoulder rest 닿았어 먼저. 그렇지. 닿은 상태에서 이제 이 다리의 힘으로 밀기 시작하면서 밑에 있던 발을 앞에다가 얹어. 그렇지. 가슴을 활짝. 오케이. 좋아요. 앞에 있는 발로 shoulder rest 밀어내고 이제 위에 있는 왼무릎 떼서 뒤로 착지하면서 앞을 바라보고 돌아오세요. 아이고 잘했어. 반대쪽. 다시 나를 보고. 오케이. 무릎을 끌고 앉았다가 손목 조심. 밀고 겨드랑이. 오케이. 위에 쪽에 있는 다리 바깥에. 그렇지. 얘를 밀면서 밑에 있는 다리 앞에. 그렇지. 좋아요. 엉덩이 살짝 더 들어주고 이제 밑에 있는 다리로 밀어내. 왼발 밀어내면서 오른 무릎 뒤로 떼서 접으면서 내려놓으세요. 앞에 바로. 잘했어요.
나한테 박수 치지 마.